안녕하십니까, 장양진입니다. 와, 참 많은 얘기를 들었어요, 주변에서. 선생님 제발 호두강정 좀 유튜브 하셔가지고 호두 정과가 아니라 호두 강정인 건 좀 알려주세요 라는 얘기들을 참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호두 정과라는 건 없습니다. 호두 강정이에요. 근데 이것을 시럽에 졸인다 해서 아마 정과라고들 말씀하시는가 본데, 시럽에 졸인 다음에 우리가 이거 튀기잖아요. 강정이에요. 그야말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호두 강정을 제가 할 겁니다. 호두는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어 뇌 건강에 좋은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치매나 건망증에 굉장히 좋답니다. 올해는 부모님께 다른 건강 뭐 보조식품 이런 거 선물하지 마시고 호두강정 튀겨서 선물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호두를 지금 한번 씻어줄 거예요. 그래서 맹물에 계속 씻으실 겁니다. 한 두세 번 씻어주시면 돼요. 호두가 넉넉히 잠길 만큼 물을 부어주세요. 센 불에서 끓이시고 이제 끓기 시작하면 어, 중불에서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만 삶아주시면 돼요. 이제 보이세요? 저 들어온 물. 자, 빼서 설탕 넣고 소금도 넣습니다. 잠길 만큼 물 넣어서 이제 센 불로 해요. 지금은 얘를 뒤집거나 하지 마세요. 끓고 어느 정도 조, 졸여질 때까지 손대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얘가 끓고 있을 때 손을 대면 이 시럽이 곱게 먹어지지를 않고 뜨문뜨문 먹어지면서 나중에 호두 강정을 했을 때 아주 매끈하게 안 나오고 좀 뭐라 그럴까 거칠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냥 수저 넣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너무 센 불에서 빨리 졸이셔도 매끈한 호두강정이 안 나옵니다. 그거 신경 쓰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가운데까지 다 졸여졌잖아요. 그러면 불을 줄이세요.
자, 지금 색깔이 투명해졌고 약간 변했어요. 요때 이제 뒤집어 주세요. 이제부터 한번 뒤집어주고, 자꾸 뒤집어지지 않아도 돼요. 아직은 시럽이 넉넉히 많으니까. 근데 위아래 한번 이렇게 바꿔준 겁니다. 불의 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약하면 호두에 물이 찰 수 있어요. 또 너무 세면 금방 타요. 그러니까 중약불 정도? 약불은 아니고 중간불에서 약불의 중간 정도. 그 정도로 지금 저희가 졸이고 있는 거예요. 퍽퍽 끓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바글바글 끓어요. 심지어는 거품도 안 나오고 있어요. 시럽이 끓는데. 이래야 깨끗한 호두 강정이 나오는 거예요. 나무주걱 쓰시지 마세요. 이런 고무주걱 사용하셔야 돼요. 깨져요. 입니다. 좀 식어야 되니까 이렇게 벌려 놓으십시오. 자, 이제 호두 강정을 튀긴 다음에 여기다 놓을 거라서 제가 지금 팬에, 어, 쟁반에 기름 바르고 있거든요. 기름 꼭 바르셔야지 쩍 달라붙으면 깨져요, 뛸 때. 그러니까 꼭 기름 발라주세요. 자, 이제 기름 붓습니다. 기름 온도는 백오십 도 정도까지 맞출 거거든요. 이게 낱낱이 떨어는 지는데 어때요? 지금 살짝 붙으려고 하는 느낌도 있죠. 요럴 때까지 빼야 돼요. 너무 이게 잘 떨어지면 시럽이 덜 졸여진 거예요. 그리고 덜 식은 거고. 그러니까 요 정도로 떨어질 때 요때 하시면 돼요. 지금 거품 엄청나죠? 요 정도 색깔이 나면 된 거예요. 호두 강정입니다. 부모님께 강정 한번 꼭 선물해 보시겠어요?
음. 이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정말 바삭바삭해요.
음.
너무 윤기도 자르르 흐르고 원래 이렇게 강정이 바삭바삭한 거예요?
음. 원래 잘된 호두 강정은 그래야 되는 거야.
아, 어떤 거 먹으면 되게 딱딱하고
응. 그럼 잘못된 거지.
음, 그리고 그냥 강, 호두만 먹었을 때는 약간 눅눅한 느낌이 있잖아요.
응. 음, 음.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음.
음. 이게 너무 아쉬운데요, 세 개가.
세 개 더 줄까? <laughs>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